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 대우 뉴 다마스 5인승 코치 리빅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대우 뉴 다마스 5인승 코치 리빅에 대한 장점을 말씀드리자면요. 주로 소규모 자영업자나 배달업, 소규모 운송에 많이 활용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연비도 괜찮고요. 연비도 한 10에서 13km 정도 나옵니다. 회전 반경이 작아 운전이 편하고요. 그 다음에 경차 세금의 혜택을 받을 수는 없지만 유지비 측면에서 비교적 저렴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제 5인승 차량입니다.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 52,000km고요. 수동 차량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뉴 다마스는 수동 차량, LPG 차량만 나옵니다. 수동 차량이고요. 블랙박스 2채널, 네, 트렁크 방향 이렇게 안에 깨끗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대우 뉴 다마스 5인승 코치 리빅 말씀드리면서요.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고요. 자, 100% 실면 판매와 성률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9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우 뉴 다마스 5인승 코치 리빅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가 여기 보시면요. 신한손해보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 보증 가능하고요. 키로수 52,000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우 뉴 다마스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우 뉴 다마스 3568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은 대우 뉴 다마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